토스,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우리는 수도꼭지를 틀 듯 편하게 돈을 보냅니다. 하지만 그 물이 어디서 오는지, 즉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디지털 금융 배관은 누가 만드는지 생각해 보셨나요? 바로 쿠콘입니다. 쿠콘은 눈에 보이지 않는 금융 인프라를 구축하는 기업입니다. 국내 오백여 개, 해외 사십 개국 이천여 개 기관의 데이터를 API, 즉 데이터 통로로 만들어 네이버, 카카오, 토스 같은 거대 기업들에게 제공하죠. 네이버, 카카오, 토스가 치열하게 싸울수록 그들 모두에게 데이터를 공급하는 쿠콘은 안정적으로 성장합니다. 디지털 고속도로의 통행료를 받는 사업이죠. 특히 수익성 높은 데이터 서비스 매출 비중이 계속 커지면서 이익률도 탄탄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쿠콘은 더 큰 미래에 베팅합니다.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해외 결제 너무 비싸고 느렸죠. 일 달러에 고정된 디지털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쿠콘은 직접 코인을 만드는 위험을 감수하는 대신 글로벌 일, 이 위 스테이블 코인인 테더, 서클과 손잡고 이 새로운 돈이 오고 가는 결제 고속도로를 깔고 있습니다. 금을 캐는 대신 골드러시 시대에 가장 확실하게 돈을 버는 청바지와 곡괭이를 파는 전략이죠. 외국인 관광객의 한국 쇼핑, 늘어나는 해외 직구 결제, 이 거대한 시장이 쿠콘의 새로운 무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행될 디지털 자산기본법에 가장 발빠르게 대비하며 시장을 선점하고 있죠. 어떤 핀테크 앱이, 어떤 스테이블 코인이 최종 승자가 되든 이 모든 것을 연결하는 쿠콘의 인프라는 더욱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미래 금융의 판은 이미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판을 설계하는 기업 쿠콘, 지금 주목해야 할 이름입니다. 레드팬더가 더 많은 기업 이야기를 전달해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